저는 이 요한복음 이 장에 나오는 가나의 혼인잔치 이 이야기를 참 좋아합니다. 여러분도 좋아하시죠? 예. 거기 보면 정말 어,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되는 이런 역사가 일어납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생각해 보면 이 혼인잔치라고 하는 이 잔치집이 얼마나 이 마음이 이렇게 기쁜지 몰라요. 예. 우리가 아, 주일날 이렇게 모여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바로 이, 이 자리도 이런 잔치자리와 같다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자리에 나와서 우리 주님을 만나고 정말 기쁨으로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고 내가 경배드리고 이러는 것이 아무래도 이런 혼인잔치처럼 아주 즐겁고 기쁨이 넘치는 그런 자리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여러분 모두도 이렇게 정말 우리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이 예배 때 정말 기쁨으로 즐거움으로 이렇게 나와서 우리 하나님 앞에 예배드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보면 예수님께서 이 가나의 혼인잔치에 초청을 받아서 갔습니다. 또 예수님의 어머니도 갔고 제자들도 다 초청을 받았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전해져 오는 이야기는 아무래도 이 어, 예수님의 이 어떤 친척의 에, 집인 것 같다 이렇게 어, 전해져 내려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 신랑 신부 이제 결혼식이 아마 아, 잘 이렇게 이루어지고 이제 아, 음식이 나오고 또 포도주도 나오고 이러면서 흥겨운 이런 여흥이 계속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 잔치자리에 포도주가 떨어졌습니다. 잔치자리에 포도주가 떨어졌으니 참 얼마나 안타까운 노릇이겠습니까? 그러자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가 예수님에게 왔습니다. 그러면서 저희에게 포도주가 없다, 이렇게 예수님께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님은 이 이야기를 듣고서 뭐라고 그러셨죠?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못하였나이다. 어, 말하자면은 그 저, 저하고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아무리 그래도 아직 나의 때가 안 됐는데요. 이런 얘기란 말이죠. 그런데 어머니 마리아는 하인들을 불러서 이렇게 말합니다. 뭐라고 하냐면, 예수님이 무슨 말을 하든지 그대로 하라. 그대로.
예수님은 그 하인들에게 말합니다. 두세 통들은 이런 그 결례에 따라서 손 씻고 뭐 이러는 물을 담아놓는 항아리가 여섯 개 있는데 거기에 물을 갖다 채우라 그랬어요. 하인들이 물을 길러와서 여섯 개의 항아리에 다 물을 채웠는데 아구까지 채웠다고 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이제 하인들에게 그 물을 떠서 연회장에게 갖다 주어라. 연회장이 그 물로 된 포도주를 맛보고, 아, 이렇게 좋은 술을 여태까지 이렇게 부었냐고 신랑을 불러서 막 칭찬을 해주고 이제 마음껏 손님을 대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안타까웠던 현실이 이제 기쁨의 잔치로 계속되었습니다. 오늘 이 기적을 예수님께서 첫 번째 행한 기적이라고 요한복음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물이 변해서 포도주가 되었습니다. 저는 이제 금년에 우리가 한 번 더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 개인들이 좀 변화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개인. 또 우리 가정도 변하고 또 우리 교회도 그렇게 정말 변하기를 원합니다. 변하기를. 포도주가 없는 이런 안타까운 이런 현실에서 변화돼서 변화돼서 정말 주님이 원하는, 주님이 기뻐하시는, 또 우리도 기뻐할 수 있는 이런 잔치가 계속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예. 그러면 오늘의 이 말씀 가운데서 이렇게 변화가 이루어지고 기쁨이 계속될 수 있는 이런 잔치자리가 계속될 수 있도록 정말 주님께 이런 역할을 충성을 했던 일꾼들이 있다고 생각을 해봤어요. 어떤 사람들이 이런 기쁨을 어, 만들어 창조해가고 또 변화를 만들어 가는데 주어진 역할들을 잘 감당한 사람들인가. 예. 여러분, 오늘 이 잔치 자리에는 많은 손님들이 왔을 거예요. 손님들. 또 이 잔치를 준비한 주인이 있을 거예요. 물론 뭐 신랑 신부도 있겠지만 보통은 아마 신랑 신부의 예, 어머니 아버지가 이 잔치의 아마 주인일 거라고 믿습니다. 그죠? 예. 그리고 오늘 보면 그 연회장이 있었고요. 연회장이 있었고 하인들도 있었어요. 예. 또 예수님도 있었고 어머니 마리아도 있었어요. 제자들도 있었어요.
먼저 우리가 그 주인을 한번 생각해 봅니다. 주인은 이 잔치 자리를 위해서 아마 오랫동안 오랫동안 이렇게 준비를 어, 해왔을 거예요. 여기 캐나다에서 우리 어, 젊은이들이 이렇게 예, 결혼을 이렇게 하는 걸 보면은 일 년 전부터 벌써 하더라고요. 일 년 전부터 계획을 해요. 어, 저희 딸이 결혼할 때도 일 년 전부터 이렇게 와서 결혼하는데 뭐 어쩌고 저쩌고 그래서 야, 뭐 벌써부터 그러냐고 그랬어요. 근데 아니라는 거야, 아니라는 거야. 그렇게 해야 된다는 거야. 예. 그래서 장소도 예약을 해야 되고 뭐 웨딩드레스도 예약을 해야 되고 또 뭐 음식이라든지 이런 것도 어떤 생각을 해봐야 되고 누가 손님들이 누가 올 것인지도 이렇게 생각을 해서 초청장을 보내고 초청장 받은 사람들이 컨펌을 해야지 또 그걸 기록하고 뭐 이런 걸 일 년 전부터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일 년 전. 오늘 이 잔치 자리에도 아마 오래 전부터 벌써 신랑 신부의 어머니 아버지 부모들은 오래 전부터 벌써 준비하고 또 손님들을 초청을 하고 음식을 준비하고 포도주를 준비하고 또 그 장소를 아름답게 꾸미고 청소하고 많은 준비를 했을 거예요. 그뿐만 아니라 이 아마 이 주인 되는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아, 그날 참 날씨가 좋아야 되는데 이러면서도 열심히 또 기도도 했을 거예요. 이런 많은 준비를 해놓고 이제 손님들을 초청을 해서 결혼식을 하고 이제 방퀘트이 벌어졌어요. 근데 요 손님들하고 이 주인을 조금 생각을 해보면요, 손님은 주인하고 다릅니다. 그죠? 손님은 주인하고 달라요. 손님은 와서 어, 축하해주고 축하해주고 또 대접을 받고 어, 이러면 되는 거예요. 그죠? 이러면 되는 거예요. 손님은 뭐 음식이 모자라든지 음식이 뭐, 어, 포도주가, 어, 모자라든지 뭐 이런 거에 상관없이 자기는 대접만 받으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도 이 손님들은 늘 말이 많아요. 말이 많아요. 음식이 들어가고 포도주가 이제 들어가면 말이 많아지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예, 음식이 맛이 있니 없니? 뭐 포도주가 어떠니? 말이 많아요. 뭐 신랑이 이쁘니 신부가 이쁘니? 예, 여러 가지로 많이 말이 많아집니다. 손님은 서슴없이 좋은 자리에 앉아서 후하게 대접받기를 원합니다. 자기가 손님이거든요. 먹고 마시면서 고기를 더 가져오라, 술을 더 가져오라 이렇게 말합니다. 예. 축하하는 자리에 갔으면서도 결혼식이 끝나면 음식이 들어오면 이러는 거예요. 그러나 주인은 다릅니다. 어쨌든지 손님들을 잘 대접하고 혼인잔치집에 어떤 기쁨이 넘치도록 분위기가 좋도록 애를 쓰는 것이 주인입니다. 손님은 언제나 이해받기를 원하고 대접받기를 원합니다. 어떻습니까? 우리 교회도 이런 잔치자리라고 한다면, 잔치자리라고 한다면 손님이 있을 수 있고요, 주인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교회는 손님만 있어서는 안 됩니다. 어쨌든지 주인의식을 가진 주인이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손님을 대접할 거 아니에요? 준비할 거 아니에요? 그런데 만약 이 교회에, 교회에 이제 손님이 와서 이렇게 대접받기를 원하고 또 이해받기를 원한다면 손님들은요, 별거 생각하지 않을 거예요. 그냥 보는 대로 판단하고 듣는 대로 또 말하고 느끼는 대로 그냥 말을 할 수 있을 뿐이에요. 그래서 자기가 하는 말이 뭐 다른 사람들에게 어떤 어려움을 주든지 상처를 주든지 별로 상관하지 않을 거예요. 마치 연못에 돌을 던지는 아이들처럼 자기는 그냥 재밌게 유쾌하게 돌을 던질 수 있어요. 그러나 연못에 사는 개구리 가족들은 아이들이 돌을 던지면 완전히 비상해, 비상. 어떻게 하다가 개구리, 아버지 개구리가 머리에 맞아서 <laughs> 머리에 금이 갈 수도 있어요. 또 아들 개구리가 돌에 맞아서 응급실에 실려가야 할 수도 있어요. 손님이 있고 주인이 있어요. 손님은 그냥 뭐 대접받고 먹고 마시고 실컷 얘기하고 떠나가면 그만. 그러나 주인은 안 그렇죠. 그죠? 주인은 안 그렇죠. 주인은 어디까지나 오래전부터 준비하고 또 계획하고 기도하고 음식을 준비하고 포도주 준비하고 또 그것이 모자라지 않는지 이러면서 이제 애써서 염려하고 또 자기 스스로가 준비하는 것이 주인이죠. 주인은, 교회의 주인은 그래서 자신이 무엇을 드려서 우리 주님의 은혜에 보답하고 주님의 몸된 교회에 헌신할까, 이런 것을 생각하는 것이 주인이죠. 여러분은 주인이십니까? 아니면 손님이십니까? 이 가나 혼인잔치에 아주 극적인 전환이 어디에서 이루어지냐면 마리아의 이야기에서 이루어지게 돼요. 어머니 마리아가 이 연애 이 잔치집에 포도주가 떨어진 것을 알았어요. 알았어요. 그래서 어머니 마리아는 그 주인의 마음이 되었어요. 아, 이거 어떡하나, 이거 어떡하나. 잔치집에 포도주가 떨어지다니, 이거 어떡하나. 그래서 주인의 마음이 된 거예요. 주인의 마음. 그래서 예수님에게 왔어요. 예수님께 말하는 거예요. 포도주가 없다 합니다. 포도주가 없다 합니다. 참으로 포도주가 떨어져 버린 이런 당황스러운 이 사실 앞에서 마리아가 주인의 마음으로 예수님에게 달려와서 저희에게 포도주가 없다 얘기한 거예요. 얘기한 거예요. 저희가 지금 매일 저녁 여섯 시부터 일곱 시까지 주일을 제외한 매일 지금 기도회를 하고 있어요. 기도라는 게 뭐냐? 기도라는 게 뭐냐? 나눈 얘기 가운데 이런 거예요. 기도는 이렇게 마리아처럼 우리에게 없는 거 예수님에게 말하는 거다. 우리에게 필요한 거 예수님에게 말하는 거다.